안녕, 파자마 삼총사. 올빼미야가 도마뱀이와 Cat Boy를 불렀어요. 올빼미야가 뭘 보여주겠다고 하는데요. 와, 이게 뭘까요? 올빼미야가 버튼을 누르자 파자마 삼총사의 새로운 본부가 나타났어요.
음?
올빼미야 차를 타고 파자마 삼총사는 새로운 본부로 갔습니다. 파자마 삼총사의 새로운 본부를 구경해볼까요? 우와, 진짜 멋있어요!
Yeah!
여기는 올빼미야의 방인가 봐요. 여기는 Cat Boy의 방, 그리고 여기는 도마뱀이의 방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죠? 경보음이 울렸어요. 누군가가 파자마 삼총사의 본부에 나타났어요. 파자마 삼총사가 누군가를 보고 놀랐어요.
Uh-oh.
과연 누굴까요? 이런! Romeo, Luna Girl, 나이트 닌자예요. 나이트 닌자가 파자마 삼총사의 본부로 들어오려 해요. 안 돼! 이걸 어쩌면 좋죠? 올빼미야가 버튼을 누르자 나이트 닌자가 다시 빙글빙글 떨어졌어요. 나이트 닌자는 머리가 어지러워서 소리쳤어요. Cat Boy가 버튼을 조작하자 나이트 닌자가 빙글빙글 올라갔어요. 올빼미야와 Cat Boy가 아주 신이 났어요. 그렇게 나이트 닌자는 파자마 삼총사의 공격에 쓰러졌어요. Luna Girl이 쓰러진 친구를 보고 화가 났어요. 그래서 Luna Girl은 파자마 삼총사 본부로 올라갔어요. 도마뱀이가 Luna Girl을 보고 버튼을 눌렀어요. 그랬더니 Luna Girl이 바닥으로 떨어지면서 감옥에 들어갔어요. Romeo가 감옥에 갇힌 Luna Girl을 보고 화가 났어요. Romeo가 하늘로 올라왔어요. 맙소사! 파자마 삼총사가 놀라서 본부의 문을 닫았어요.
올빼미야가 본부 위로 올라와서 Romeo를 공격합니다. Romeo가 공격을 받고 땅으로 떨어졌어요. 파자마 삼총사, 잘했어. 하지만 Romeo가 일어나서 자동차를 타고 본부로 오는데요. Romeo가 자동차로 파자마 삼총사의 본부를 공격해요.
Easy, huh? Thanks to my invention.
Okay.
Time to be a hero!
도마뱀이가 Cat Boy를 크게 변신시켰어요. Cat Boy가 Romeo를 데리고 본부에 묶어뒀어요. 그리고 올빼미야가 Romeo를 공격합니다. 다음 Cat Boy는 쓰러진 Romeo를 데리고 본부로 올렸어요. 마지막으로 도마뱀이가 버튼을 눌러 Romeo를 떨어뜨렸어요. 그렇게 악당 Romeo, Luna Girl, Night Ninja를 모두 감옥에 가뒀어요.